이천이십삼 년도 오월달 가축 및 축산물 가격 동향과 염소 도축 및 수입 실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가축 및 축산물 산지 시세는 축산물 품질 평가원과 농협축산정보센터 자료를 근거로 작성이 되었고, 염소의 경우는 따로 공시되는 자료가 없기 때문에 작년에 염소 도축을 가장 많이 한 도축장의 전화로 문의하여 조사하였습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날짜 오월 팔일 전화로 도축장에 문의한 결과 저번 달에 이어서 이번 달도 염소 가격이 빠졌습니다. 염소 생체 기준으로 해서 키로당 거세는, 거세는 저번 달보다 삼천 원이 빠진 만 구천 원, 그리고 그 암컷은 저번 달보다 이천 원 정도가 빠진 만 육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 원, 그리고 비거세의 경우에는 어, 최근 좋은 염소 가격으로 공급 물량이 많이 늘어가지고 지육 기준으로만 매입을 하는 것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지육 키로당 매입 가격은 이만 오천 원으로 이것을 이제 생체 기준으로 환산을 해보면은 만 육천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어, 이 가격은 이제 저번 달과 비교를 하면은 키로당 삼천 원 정도 이제 빠진 가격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저번 달 대비해서 거세는 이제 십삼 점 육, 십삼 점 육 퍼센트가 가격이 빠졌고요. 어, 비거세는 십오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암컷은 십 점 오 퍼센트 이제 가격이 빠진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은 이제 염소 경매장 이제 시세인데 이것은 이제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위에 이제 한우 등 다른 축종 자료는 필요하신 경우에 이제 화면을 멈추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도축 실적으로 이제 오늘 날짜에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최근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삼월달 염소는 총 만 팔십 두가 도축이 되었습니다. 작년 동월 만 육백팔십이 두와 비교를 하면은 육백이 두가 적은 상황인데 저번 달을 시작으로 당분간 도축 실적은 작년 대비 이제 비슷하거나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른 축종 자료는 화면을 멈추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월 도축된 염소를 성별로 구분을 해보면은 암컷은 삼천육백팔십칠 두, 수컷은 육천삼백구십삼 두가 도축이 되었습니다. 성별 도축 실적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암컷의 도축 실적입니다. 암컷의 도축 비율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농가들이 염소를 늘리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앞으로 염소 사육두수가 늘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앞에 말씀드렸던 도축 실적도 중요하지만은 거기에 암컷이 얼마나 도축이 되고 있는가도 그 추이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른 축종 자료는 화면을 멈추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도축된 염소의 평균 생체 중량은 암컷은 사십육 킬로그램, 수컷은 사십구 킬로그램로 어, 오른쪽은 이제 다른 축종들 자료입니다. 염소고기 수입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달 염소고기는 총 사백육십일 톤이 수입이 되었습니다. 작년 동월 삼백십이 톤과 비교를 하면은 약 사십팔 퍼센트가 수입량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위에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염소고기 수입량은 해마다 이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